먼저 10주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와, 박수! 박수! <laughs> 졸업 축하드립니다. 저희 옆에 계신 선생님 10주간 옆에서 같이 노력했는데 선생님 칭찬이라든지 덕담 한마디 하실까요?
비슷한 성격인 것 같은데 진짜 열심히 하실 것 같아서 진짜 응원해요. 진짜 열심히 <laughs> 열심히
<laughs>
저도 응원합니다.
준비해가지고 화이팅!
<laughs> 좋습니다. 저희 10주간 했던 커리큘럼 중에서 케이크 저희 많이 했잖아요. 뭐 바구니, 뭐 melting, 호수, 3단, 숫자 케이크 많이 했는데 이거 제일 재밌었다 혹은 이거 진짜 맛있었다 그랬던 케이크 있으면 하나씩 말해주세요.
저는 호조 설기가 맛은 제일 제 입맛엔 좋았고요. 재밌던 거는 3단 케이크 많이 걱정했는데 그래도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또 방법도 너무 색다르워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좋았어요.
오, 좋습니다.
저는 컵케이크 일단 여러 명 이렇게 나눠서 먹을 수 있으니까 좋았던 것 같아요.
평소에 얼그레이를 안 좋아하는데 얼그레이 설기를 먹으면서 세상에 이런 떡이 있구나 하고 깨닫게 됐습니다.
저도 얼그레이가 제일 맛있어가지고 기억에 제일 남아요.
오, 얼그레이 인기 많은데요? 오, 좋습니다. 내가 창업할 때 이거는 정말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 수업 있었을까요?
다인 것 같은데. <laughs> 다. <laughs>
저는 melting 오히려 그거 가지고 저는 할 것 같아요.
오, melting 응용해서 오, 좋습니다.
막연하게 쌀가루를 어떻게 빻아야 되는지도 되게 궁금했었는데 돌로라 사용법이 되게 자세히 알려주셔가지고 거기에 대한 자신감을 얻었고 저도 돌로라를 사용하면서 떡 공방을 차릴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.
아무래도 혼자 제작하다 보니까 혼자 하루에 제작할 수 있는 양이 한계가 있는데 스윗로즈 클래스에서는 이제 대량으로 어떻게 조리를 하는지 그런 과정들을 되게 세세하게 알려주셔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되게 자신감 있게 배운 것 같습니다.
것 같나요? 아, 좋습니다. 원래는 이제 이쪽 업이 아니셨던 것 같은데 어떻게 하시다가 이제 앙금플라워 창업까지 관심을 가지게 되셨는지 뭐 계기라든지 뭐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?
계속 이제 육아 살림만 하다가 이제 새로운 직업을 관심을 갖게 되면서 제가 제일 재밌고 신나게 할 수 있는 일이 뭘까를 고민하다가 이 앙금플라워를 보게 되었고 배우면 저도 더 재밌고 신나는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<gasps> 너무 멋있어요, 선생님.
그냥 제 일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
소자본 창업 찾다가 앙금플라워를 찾게 되었는데 열심히 하면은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도전하게 되었는데 여기 스윗로즈 선생님들이 너무 잘 알려주셔가지고
이거 시킨 거 아닙니다.
너무 너무 많은 걸 알려주셔가지고 네, 조금 잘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앙금플라워 이제 한번 관심 갖고 시작해봐야겠다, 클래스 들어봐야겠다 하셨을 때 왜 스윗로즈 클래스를 선택하게 되셨을까요?
제가 이제 앙금플라워 케이크를 알게 되었고, 그래서 유튜브랑 네이버에 검색을 했을 때 일단 원장님 선생님이 너무나 많은 부분에 많이 알고 있었고, 그다음에 제가 되게 이쁘다고 생각했던 꽃을 선생님이 제작하고 계셔가지고 꼭 여기서 배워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
저는 일단은 선생님 꽃 스타일이 일단 마음에 들었고요. 선생님이 영상에서 말씀하시는 게 되게 진정성이 좀 저한테 느껴져가지고 그래서 이분이면 믿고 들어도 되겠다 싶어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
몇 군데 알아봤었는데 여기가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었고 또 커리큘럼도 엄청나게 많은 양을 알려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네, 알게 일적으로 네, 스윗로즈를 선택하게 되었어요.
오, 그렇구나.
<laughs> 말 너무 잘해.
<laughs> 앙금플라워 자체가 약간 섬세하고 이러다 보니까 여성분들이 많은 이제 직업군 중에 하나인데 좀 시작하기에 망설이거나 그러셨던 점은 없었을까요?
그냥 이게 저랑 잘 맞는 것 같고 손으로 꼼작거리는 거 좋아해가지고 따로 그거에 대한 크게 시작할 땐 고민 안 했었어요.
만약에 내가 앙금플라워 창업이 괜찮을까 고민하고 있는 선생님들이 있다면 어떻게 조언해주고 싶으신가요? 남성분들이 만약 고민하고 있다면 어떻게 조언해 주실 것 같은가요?
일단 주변 시선 신경 쓰지 마시고 본인이 즐거운 것 같으면 일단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오, 좋습니다.
망설이고 계속 고민하면 계속 시간이 가고 더 고민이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아서 일단 먼저 시작해 보시고 선생님이 많이 알려주시면 저도 그만큼 더 배우고 따라갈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선생님 이제 졸업하는 2기 선배님으로서 들어오시는 3기, 4기 선생님들한테 이런 거는 꼭 해라라든지 조언하실 거 선배님으로서 팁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교재를 보면서 그날 배웠던 거를 매주 연습하시면 저도 모르게 실력이 늘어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. 꼭 하세요.
<laughs> 좋습니다.
처음부터 다 어떻게 하시는지 자세히 알려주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믿음 하나만 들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10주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앞으로도 많이 응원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.